안녕. Hello. 저 십 분, 지금 십 분 딱 할 수 있어요. 곧 있으면 뭐 하러 가야 돼서. 소리, 소리가 안 들려요? 소리 안 들려요? 들리는구나? 들린대요. 저 오늘 머리를, 머리를, 머리가 지금 부스스해요, 좀. 오늘은 되게 힐링하는 하루를 보냈어요. 되게 잘 쉬고 그랬습니다. 제가 원래 머리를 건드리는 걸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막 약간 앞머리를 자른다거나 염색을 한다거나 뭔가 단발을 한다거나 그런 거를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뭔가 그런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별로 그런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최근에 약간 머리에 변화를 주고 싶은 생각이 가끔 들어서 이렇게 그냥 그렇, 그렇다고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여기가 단발은 자신이 없어요. 얼굴형이 살짝 감자형이어서 감자 같아 <laughs> 보일 것 같은 느낌. 아, 요즘 이 향수 그냥 할 게 없으니까 십 분 동안 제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쓰고 있는 향수인데요. 음, 요즘 쓰고 있는 향수인데 엄청 많이 썼고요. 이게 귀여워서, 그리고 이게 몇 밀리지? 오십 밀리리터밖에 안 돼서 되게 그 비행기, 최근에 시상식 때문에 비행기에 탈 일정이 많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가지고 탈 수 있어서 좋습니다. 뭔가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향은 좀 더 묵직하고 좀 더 무거운 약간 그런 느낌의 향을 선호하는 편인데 오늘은 아, 얘, 얘는 살짝 좀 더 산뜻하고 가볍게 뿌리기 좋아서 그냥 쓰고 있는데 갑자기 왜 향수를 <laughs> 자랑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랑한 건 아니고요. 그냥 얘기한 거긴 한데 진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따로 얘기할 게 없어서 그냥 평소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나 지금 들어오신 분이 있을까봐 설명을 합니다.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처음 해봐서 지금 좀 떨리는데요. <laughs> 물을 먹어볼게요. 강아지 귀를 만들 수 있냐고요? 강아지, 강아지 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laughs> 만들었다. 네. 아, 아! 보였나요? 안 보였죠? 그 물을 마셔볼게요. 지금 시간이 몇 시지? 혹시 이거 라이브 할 때 시간 확인하면 혹시 지금 몇 시예요? 한국분 안 계신가? 지금 몇 시죠? What are you drinking? I think this is 녹차. 지금 몇 시지? 다섯 시 오십 분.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아, 여섯 시 오십 분? 다, 다섯 시 오십 분? 오케이. 응? 음. 그리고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파우치가 있는데요. 아마 이거를 선물해주신 분은 이걸 보면 바로 아실 텐데, 코이세이오에서 그 저희 가요, 가요대전 의상, 그 의상을 핏을 잡아주시러 오셨는데 거기 직원분께서 이걸 선물해 주셨는데 여기 진짜 안 들어가는 게 없고요. 수납 공간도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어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감독님이 저희 Right Now 뮤비 찍어주신 감독님이 선물해주신 네잎클로버 키링인데요. 귀엽죠? 음. 이것도 뭐가 있으려나? 그리고 제 애착 모자. 이게 로고인가?
그렇습니다. 가방에 제가 가방에 뭐를 막 많이 넣고 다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외출을 했을 때 짐이 생기잖아요. 보통 뭐가 뭔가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뭐를 사게 된다거나 못 챙겨 나온 거가 있어서 그걸 사게 될 때 그거를 저는 보통 가방 뭐 또 바뀔 수 있겠지만 그 백팩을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백팩이 한쪽 어깨에만 안 메고, 아니, 안 멜 수 있어서 그 무리가 별로 안 가고 그리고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백팩을 좋아하는데 뭔가 너무 많이 넣고 돌아다니면 밖에 나갔을 때 새로 생기는 짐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최소한의 짐으로만 외출을 하고 돌아올 때 이렇게 가방을 꽉 채워서 돌아오는 그런 편입니다. 지금 가방은 이 가방이에요. 그리고 얼마 전에 안경 케이스를 샀는데요. 안경 케이스입니다. 저는 이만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죄송해요. 아, 그리고 버니즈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고요. 저희 시상식 무대로만 뭔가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얘기, 생각하고 얘기를 하면 올해의 무대를 뭔가 그래도 되게 버니즈 분들과 좋은 추억을 많이 쌓은 그런 좋은 무대를 뭔가 좋은 무대의 의미가 큰 무대 이런 거 말고 정말 버니즈랑 되게 가까워지고 버니즈도 즐길 수 있었던 그런 뭔가 진짜 뭔가 의미가 있는 무대를 많이 한 것 같아서 되게 즐거웠고 연말 시상식 마지막 일월 달에 골디를 마지막으로 이제 무대를 이렇게 했는데 다음 무대 때까지 네. 말을 시작을 했는데 말을 뭐라고 끝맺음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말을 하다 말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아무튼 버니즈 분들이랑 즐거운 한 해였어요. 벌써 오늘 일월 십일인가 오늘이? 네, 뭐 아무튼 그럼 안녕. 잘 자요 모두. 아직 잘 시간은 아니지만 어떻게, 어떻게 끄는 거지? 어떻게 끄는 거지? 아, 네, 안녕.